네, 안녕하십니까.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의 홈런왕입니다. 2025년 11월 28일 모닝마켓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율이 좀 많이 내렸습니다. 1463원까지 내렸는데요. 하루에 0.5% 정도까지 내렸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당연히 어제 있었던 금통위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Fed에 있던 파월 의장 쪽에서 풋을 외치고 있습니다. 물론 파월 의장 쪽에서는 파월 의장의 의중은 알 수는 없겠지만 지금 미국 장 자체가 지금 계속 금리 풋을 외치면서 금리 하락에 점점 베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Fed watch 쪽도 지금 하락이 80% 이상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분위기가 갑자기 반전된 느낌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제 한국은행장이신 이제 이창용 총재가 조금 금통위에서 좀 많은 발언들을 했습니다. 좀 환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1,500원 가도 된다. 1,500원 가도 된다. 왜냐면 자신 있다. 지금 환율 안정에 대해서 자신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1,500원 가도 그렇게까지 시장 개입을 안 할 수 있다는 그런 뉘앙스로 하면서 오히려 자신감을 조금 이렇게 내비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환율이 조금 이렇게 약화되는 그런 모양새가 나온 것 같고요. 어제 있었던 금융통화위원회 얘기를 조금만 자세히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요. 금리가 2.5%로 동결이 됐습니다. 모두가 이제 예상했던 바죠. 왜냐하면 이제 경기가 지금 소비와 수출이 회복세로 돌아서고 있고 금융 안정 리스크 등을 생각했을 때 이 금융 안정 리스크라는 건 이제 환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런 걸 이제 생각했을 때 하락은 조금은 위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지금 이렇게 이제 금리를 동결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물가 같은 경우가 2025년에 올해 이제 한 달 남았지만 예상 물가가 2.1%입니다. 물가 상승률이 2.1%고요. 2026년도 대동소이합도 2.1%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성장률인데요. 성장률이 이제 2025년이 1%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다면 2026년은 반도체 호황과 이제 모든 산업들 호황으로 인해서 1.8%까지 오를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일자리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이제 소득 증대로 일반 서민들 소득 증대로 이루어질 것인지는 조금 의문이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화폐 정책이 아니라 산업 정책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예외적인 이 한국은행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비와 수출세가 일단 뭐 그 가장 회복된 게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금리 동결 쪽으로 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제 원자재 같은 경우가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요. 이제 커피 가격이 뭐 지난 3년 동안 더 많이 올랐지만 최근에 커피 가격이 또 뜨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이유였냐면요. 이 에디오피아에서 이제 커피 주산지라고 하시는 에디오피아에서 화산이 하나 폭발을 했습니다. 그 덕분에 이제 에디오피아산 커피 수출에 대해서 지장이 많이 생길 거라는 예상이 들면서 커피 가격이 상당히 또 뛰어 올랐고요. 게다가 선물 가격이 또 많이 뛰어 올랐습니다. 근데 이 화산이 그러니까 인류 역사상 폭발에 대해서 기록된 적은 없고 지질학 조사로 1만 2000년 전에 이제 폭발을 했다는 화산인데 이번 폭발로 인해서 꽤 이제 많은 지질학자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단기 테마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계속될 것인지는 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커피 가격에 꽤 영향을 미칠 것이란 거는 이제 변치 않는 사실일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휴장을 했기 때문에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일본 시장이 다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보다 조금 일찍 하루 이틀 정도 영업일 기준으로 하루 이틀 정도 일찍 조정장을 받았는데요. 이게 일본 지수가 약간 한국 지수보다 살짝 선행한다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 이게 다시 회복하는 형태로 가져왔는데 한국 지수도 이게 일본을 따라서 회복하는 형태로 돌아갈지 그걸 한번 지켜보는 맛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의 종목은 에프엔에스테크입니다. 어제 이 에프엔에스테크에 대해서 꽤 괜찮은 리포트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SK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이고요. 11월 27일 어제자로 나온 리포트입니다. 제목은 숨겨진 반도체 소부장이라 나와 있고요. 유리기판 저평가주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회사가 하는 거는요, 디스플레이 wet 장비와 반도체 소재 부품, CMP 패드, UV 할로겐 램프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소부장 업체라고 나와 있는데요. 고객사가 아주 아주 괜찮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TSMC, CXMT까지 요 창신이죠. 요 중국 반도체 업체인데 요런 이제 한국과 대만, 중국까지 이렇게 많은 대기업들을 현재 고객사로 지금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2024년 부분별 매출 비중은 장비가 52%, 소재 부품이 47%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재와 부품 부분이 전체 이익의 90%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025년 상반기부터 수익성이 높은 소재 부품 부분이 뚜렷한 실적 개선 흐름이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3쿼터 누적 이익이 24년 연간 실적을 상회하고 있는 그렇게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6년부터는 유리기판 신사업, 그러니까 소재 장비까지 가시화되면서 EPS 플러스 multiple 동반 상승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때 어제 이 리포트가 나올 때 주가가 14,570원이었는데 목표 주가를 3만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포트가 나오자마자 어제 10% 이상 상승을 하면서 이제 16,490원으로 어제 종가 마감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목표가까지는 조금 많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장기 투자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 반도체가 약간은 조금 주춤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 매매로는 좀 부적절한 것 같고요. 장기 매매로서 좀 길게 보고 매매하기에는 괜찮은 종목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또 포인트가 몇 가지 있는데요. 소재 부품 부분에서 이제 2025년 3분기에 인수한 대만 아사히 램프 인수 효과가 기대가 된다고 하고요. HBM과 첨단 공정 생산 확대에 따른 CMP 패드 수요 증가에 따라서 2025년 2분기부터 외형 수익성 확대가 본격화될 전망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게 인수한 대만의 아사히 램프 같은 경우에는요, 인수 후에 비용 효율화 가동률 상승이 이루어지면서 3쿼터까지 영업이익률 50%를 기록했고, 본업인 램프 패드 제품군 또한 영업이익률이 30%까지 개선된 것으로 파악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매출 대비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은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게다가 신사업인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추가 매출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12월, 그러니까 2026년 12개월 예상 PER 수준으로 했을 때 7배 수준이라고 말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반도체 부분에서는 막 높은 수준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목표 주가를 높이 잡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에프엔에스테크가 이게 좀 유명한 기업은 아닌데 이번 이번 보고서를 통해서 이제 대중들에게 알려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은 것 같습니다. 하나의 유리기판 줄어서 꽤 괜찮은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년이 좀 더 기대되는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 SK증권 요 PDF 내용 꼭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시고요. 제가 이렇게 하루하루 이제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는데 절대 종목 추천은 아닙니다. 이거 투자 판단은 철저히 본인이 하셔야 되고요. 다만 이제 제가 막 이렇게 항상 잡주는 이제 소개 안 해드리고 또 1조 이상 대형주는 소개를 잘 안 합니다. 왜냐면 이런 잡주 같은 경우에는 잡주인 이유가 있고 1조 이상의 대형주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중간 정도의 중소형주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이 에프엔에스테크가 딱 거기에 알맞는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 꼭 소개를 시켜 드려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오늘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오늘 내용 좀 정리해 드리면 이제 한국은행에서는 이제 금리 하락 기조가 조금 수그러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금리가 내려갈 때까지 이제 버텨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국장보다 조정장이 조금 일찍 시작됐는데 일본장이 다시 이제 전고점을 향해서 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한국장도 같이 따라가는 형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숨겨진 반도체 소부장 에프엔에스테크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장기 매매 잡혀간다는 얘기에 재밌는 농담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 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주말 얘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